코리아라는 명칭 좀 쓰지 마. 아, 글로벌 빌런이야, 글로벌 빌런. 코리아가 쳐들어오는 인지도도 엄청 올라가겠더라. 세계적인 인지도 코리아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이제 동유럽에서. 옛날에는 뭐 좀 동유럽의 시골 같은 데 가면 코리아? 어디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차이나 뭐 재팬 알아도 코리아 모르겠는데 이제 다 알걸? <laughs> 이제 다 알걸. 야, 이대로 가면은 다 알 수 있다. 이미 많이 알지. 사우스 코리아가 워낙 잘 살고 우리나라가 워낙 많이 알려져서 코리아라는 걸 다 아는데 더 많이 알 수 있다. 우리를 쳐들어온 코리아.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렇죠? 제이의 몽골 습격처럼 글로벌 빌런 노스 코리아인데 또 노스 사우스를 꼭 구별해 주셔야 되는데 그거 우리 헷갈리잖아요. 북베트남 남베트남 그러면 북이 <laughs> 북이 민주주의였나? 남이 민주주의였나? 뭐 헷갈리는 마당에 이게 North Korea South Korea. 자, 좀 명칭 좀 바꾸면 안 되냐? 너희들은 뭐 다른 거로 좀 하지. 영은 뭐 이런 걸로 하던가. 아 참. 아휴. 자, 이 와중에 북한은 며칠 전에 지난주 시커월에 나왔던 평양 상공에 침투했다는 무인기를 공개했습니다. 북한 국방성이 공개했어요. 나무에 이렇게 걸려있던 걸 찾았대. 이거 봐라. 대북전단 날렸던 남한의 무인기 우리가 찾았다. 남조선 괴뢰 정부의 무인기를 우리가 찾았습니다. 하고 공개를 했어요. 여기 걸려있었대. 그리고 사진으로 얘네가 공개했는데 딱 보니까 우리나라 국군이 국군의 날에 공개한 원거리 정찰용 드론, 오른쪽이 국군의 날 우리 군이 공개한 원거리 드론입니다. 똑같이 생겼지 않냐? 라고 북한이 공개한 거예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남한의 이 정찰용 드론과 자기들이 찾은 정찰용 드론이 똑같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한국 군부의 철면피한 발뺌에도 불구하고 객관적 증거와 과학적 분석으로 입증해냈다. 뭐를 과학적으로 분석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대. 똑같지 않냐? 조금 애매한데? 다른